<laughs> 재밌다. 뭐 먹지?
유라야, 밥 안 먹고 군것질만 하면 어떡해?
넌 누구야?
난 햇반에 들어있는 쌀알이라고 해.
근데 어쩐 일이야?
쌀과 밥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 쌀알이가 알려주러 왔다고. 나를 따라와.
우와, 여기가 어디야?
여긴 CJ 블로썸 캠퍼스 햇반 뮤지엄이야. 우리나라 처음으로 만든 상품밥 햇반을 만드는 곳이지.
쌀알이 유라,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밥과 쌀에 대해서 알려주고 또 멋있는 햇반 연구원이 되는 법을 알려줄 거예요.
와, 정말요?
우리 햇반 연구원이 되기 위해 한번 떠나볼까요?
좋아요. 선생님 빨리 가요. <laughs> 우와, 멋있다. 정말 거대한 극장 같아요.
유라를 둘러싼 360도 원형극장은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는 경험이었는데요. 360도 원형극장 밖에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사용하시던 설탕과 밀가루 제품들도 있었고요.
얏!
옛날에 사용하던 수동 텔레비전과 광고들도 볼 수 있어 정말 재밌었답니다. 이렇게 터치스크린과 전시된 모형들을 통해 미국, 아시아 등 세계 각지에서 사랑받는 한국 음식들과 CJ 대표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었어요.
우와, 선생님, 여기 정말 예뻐요.
정말 이쁘죠? 벼가 사계절 동안 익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공간이에요.
우와. 오, 벼가 자라나고 있어. 벼가 색깔이 바뀌었어. 아, 이렇게 벼가 자라나는구나.
네, 벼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동글동글 작은 알맹이가 보이는데요.
네.
이 알맹이의 껍질을 벗기면은 쌀이 된다고 해요. 우리는 왜 쌀밥을 먹어야 할까요?
배고프니까 먹는 거 아니에요?
쌀밥에는 이렇게나 많은 영양소가 있는데요.
아, 영양분이 진짜 많다. 오, 돌아간다. 아, 탄수화물은 활동 에너지원을 늘려주는 거구나. 그럼 다른 건? 칼슘은 골격, 치아 형성. 맞아. 칼슘을 많이 먹으면 뼈가 튼튼해진다고 했어. 와, 그동안 유라가 이렇게나 많은 영양분을 먹고 있었다니.
가마솥으로 밥을 지어 볼 텐데요. 잘 할 수 있겠죠?
네, 도전해볼게요. 일단 불을 지피기 위해 장작을 아궁이 속으로 넣어주세요. 이 장작을 얏! 우와, 우와, 신기하다. 됐다. 부채질을 얏! 맞춰야 돼. 헉, 불의 세기도 중요하구나. 약한 불에 맞춰서 살살.
뚜껑을 열면 우와! 밥이 완성됐어! 근데 밥을 지을 때마다 이렇게 매번 부채질을 해야 된다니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죠? 이렇게 도구의 발전에 따라서 40분이었던 시간이 약 35분, 20분, 단 2분으로 소요가 되었는데요.
이와 같이 쌀과 밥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체험이 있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햇반 맛의 비밀 미션 3가지를 클리어하면 햇반 연구원이 될 수가 있어요.
우와, 드디어요?
<laughs>
햇반으로 만들어지는 신선한 쌀의 모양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를 하세요. 어디 볼까? 이야! 아, 24시간 내 도정한 쌀로 갓 지었다고?
그렇다면 답은?
이거랑 이거! 맞아요?
네, 맞아요.
와, 맞았다! 햇반에 알맞은 내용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시를 하세요. 얏! 아, 냉장고에 넣지 않아도 맛과 향, 영양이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고? X, 동그라미.
네, 맞았어요.
우와, 두 번째도 맞았다.
햇반에 담긴 그릇과 같은 소재로 만들어진 물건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이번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젖병이랑 아가들이 쓰는 치발기, 그릇.
네, 맞아요. 햇반의 용기는 아이들이 매일 사용하는 젖병과 같은 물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리하실 때 안전하답니다. 이제 유라는 햇반 연구원이 되었어요. 정말 축하해요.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햇반 연구원으로 변신! 우와, 친구들 어때요? 유라가 멋있는 햇반 연구원으로 변신했어요.
드디어 햇반 연구원이 됐구나. 연구복 입은 모습이 정말 멋있는데.
우리 유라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친구들이 모였답니다.
우와, 친구들이 정말 많이 왔네요. 어? 근데 저건 쌀알인데? 쌀알이, 너가 지금 저기 있어.
맞아. 이건 나랑 잡곡 친구들이야. 나는 쌀의 모습으로 만들어졌고 다른 친구들은 콩, 흑미, 현미 같은 잡곡의 모습으로 만들어졌지. 내가 소개해줄게. 먼저 가장 큰 친구는 킹콩이라고 해. 덩치 큰 까만 콩의 모습을 하고 있어. 그리고 이 둘은 기기와 조조야. 뽀리는 영양만점 곡물 보리의 모습을 하고 있어. 아는 것도 정말 많다고. 그리고 작고 귀여운 친구 삐삐를 소개할게. 병아리 콩이야. 드디어 우리 삼형제의 차례야. 나 맏형 쌀알이는 백미, 인기 많은 둘째 브라우니는 현미. 호기심 많은 막내 까미는 흑미의 모습을 하고 있어.
유라가 나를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정말 고마워.
햇반 연구원이 된 걸 진심으로 축하해.
햇반 연구원이 되면 햇반이 만들어지는 스마트 팩토리에도 들어가 볼 수 있었는데요.
우와. 와! 바람이 정말 세요.
네, 이렇게 강한 바람 때문에 이물질이 모두 털어져 나가요.
와, 뭔가 정신이 없는데요. 어우, 추워. 선생님, 여기 왜 이렇게 싸늘해요?
저온 보관 최적의 온도 15도인데요. 이렇게 서늘한 곳에 쌀을 보관해야 아주 신선하게 보관이 된답니다.
아, 그렇구나. 추워. 선생님, 빨리 지나가요. 선생님, 여기에 뭐가 있네요?
햇반을 만들기 위해서 쌀을 도정하고 선별하는 체험을 해볼 거예요. 이 기계는 풍력 선별을 통해서 쌀보다 가벼운 이물질을 날려버리는 기계예요.
다 사라졌어요.
이 체험 기구를 통해서는 쌀보다 무거운 이물질을 걸러낼 건데요. 앞에 있는 레버를 흔들흔들 흔들어서 체험해 볼게요.
흔들어서 이물질을 제거하라고. 이렇게 하는 건가?
쌀에 있는 껍질을 이렇게 벗겨내는 작업이에요. 앞에 있는 레버를 빙글빙글 돌려서 체험해 볼게요.
간다! 우와, 돈다, 돌아! 우와, 쌀이 깨끗해졌어요.
네, 이제 도정을 끝마쳤으니까 우리 색채 선별을 해볼까요?
네.
색채 선별은 하얀 쌀보다 어두운 쌀을 골라내는 거예요. 앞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한번 까만 쌀을 걸러내 볼게요.
와, 이렇게 하나씩 다 걸러내야 되는 거구나.
우리 햇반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깨끗하고 하얀 쌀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햇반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동해 볼까요?
좋아요.
스마트 팩토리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햇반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와! 친구들, 유라가 햇반을 만드는 공장을 보고 왔는데 기계들이 엄청 거대하고 정말 신기해요. 이거는 친구들이 와서 꼭 봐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최고야.
유라 친구 안에서 햇반이 만들어지는 모습은 잘 보았죠?
네.
그럼 이제 유라 친구가 나만의 햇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쌀알이 패밀리 친구들로 나만의 햇반을 만들어 볼 수도 있었는데요. 어때요? 유라가 만든 햇반?
수료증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CJ 제일제당에서 만들고 있는 수천 개가 넘는 제품들과 브랜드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답니다.
유라야, 햇반 연구원이 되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
아, 그건 그렇고 정말 배고프다.
그럴 줄 알고 내가 유라에게 아주 맛있는 식사를 준비했지.
마지막으로 CJ 제일제당이 만드는 맛있는 제품들을 직접 맛볼 수 있는 카페테리아도 있었는데요. 직접 체험을 하고 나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오늘 햇반연구원 체험해보니까 어땠어?
지금까지 간편하게 먹었던 햇반이 이렇게 큰 정성과 노력이 들어가는 줄 처음 알게 됐어. 이제 유라는 군것질을 줄이고 밥을 많이 먹을 거야.
유라가 느낀 게 많다니 정말 뿌듯한걸.
친구들도 CJ 블로썸 캠퍼스 햇반 뮤지엄에 놀러와서 햇반 연구원이 돼보는 거 어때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